야, 너, 눈 떴어. 거기 짜증났어. 왜 울어? 왜 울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어.
지금 양수가 터진 지 한
2시간.
우리가 지금 우리가 6시쯤 느꼈나?
응.
6시쯤 느꼈는데 지금 8시쯤 돼서 병원에 온 지 한 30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응. 슈로야, 할 말이 있어. 너 성격이 급하구나, 엄마 아빠 닮아서. 그럼 이따 봐, 슈로야.
오늘이 12월 26일인데 저희는 어제까지만 해도 5일만 버티면 1월생 되겠다 라는 웅장한 꿈을 갖고 있었지만 이렇게 슈로는 기다려주지 않았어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가족분만실에 와 있고요. 여기서 대기하다가 이제 일단은 자연분만 시도를 한다고 와이프가 용기를 내줘서 한번 시도는 해보는데 모르겠어요. 뭐가 맞는 건지. 하여튼 아기도 건강하고 와이프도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귀여워. 음, 음, 귀여워.
슈로야, 슈로야 왜 울어 울어. 아, 애기 왜 울지?
개봉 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애기 왜 울어?
5층, 5층. 5층. 슈로야, 슈로야.
어머, 오매불망 아이를 기다리는 엄마와 아빠.
봄에 불러.
어머, 붓기가 완전 많이 빠졌어.
눈 떴잖아. 눈 떴어, 귀여워. 슈로야, 슈로야, 왜 조금이야? 슈로야. 하품하는 것 봐. 아, 슈로. 슈로야.
완전 조그매.
너무, 어떡해. 너무 작아. 나 못 만지겠어.
수수 먼저 없어.
아니에요.
어머, 이제 눈 뜨고 있네.
야, 너, 눈 떴어. 어이구, 짜증났어. 왜 울어? 왜 울어? 슈로야, 왜 울어? 왜? 왜 그래?
애기 자다 깨워서 짱 먹나 봐.
아, 자고 있었어. 아, 몰랐네. 자고 있는지 몰랐네. 응?
다시 순해졌어.
뭘 먹는 거야, 슈로야? 뭘 먹고 있어?
귀엽다.
뭘 먹고 있어? 응? 뭐 먹고 있어?
슈로야.
이삐쭉, 이삐쭉, 삐쭉, 쪽쪽쪽.
슈로 애기야.
엄청 매끄럽다, 오늘따라.
응? 무슨 꿈 꾸니?
지금 너무 잔다.
어? 쌍꺼풀, 쌍꺼풀.
쌍꺼풀.
어? 또 인상 찌푸리네? 이 조그만 녀석이.
쌍꺼풀샷.
슈로야.
쭈쭈쭈쭈야.
슈로야, 시안이가 좋아? 시오가 좋아?
<laughs> 끝까지. 이따 또 이렇게.
눈 큰 거 봐.
눈이 왜 이렇게 깜빡이지? 자기야, 나 눈 뜬 거 찍어야 돼. 눈 떴어, 눈 떴어.
어, 메롱했어, 메롱.
눈 떴죠?
왜 이렇게 할아버지 같니, 표정이?
눈 떠, 눈 떠. 어디에
시안아, 우리 이제 가자, 졸려.
트렁이셔. 아닌데 너 똥 싼 거 같은데 아닌가? 응?
시안이 응아했어?
응아 있죠? 응아 있죠? 응아 시안 있죠?
네? 천천히.
응.
머리 조심.
응. 응.
조심, 조심. 애기 머리 조심.
응.
내가 먼저 앞에 천천히 타.